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나를 향하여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길 원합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 말씀하실 때 엎드려 순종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주시고 오늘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고 듣는 귀가 복되게 하셔서 영으로 할례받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 날은 안식일이니. 예수님께서 또 사고를 쳤어요. 안식일에 또 병자를 고치는 거예요. 많고 많은 날 중에 하필이면 그 날에 우리 아내 것이 들어봐질 수 있도록 뒤집어 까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항상 예수님을 쫓아다니죠. 이때는 벌써 지명수배가 내려져서 예수 이름을 부르지도 못해요. 그렇게 해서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찾아와서 너 미쳤구나, 빨리 내려가자 하면서 데리러 왔었거든요. 예수의 이름 부르지도 말고 예수 이름으로 모으지도 못하게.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예수가 어디로 오는지 얘기하면 우리가 잡으러 간다 하면서 벌써 풀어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위협도 마다하시고 안식일 날 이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베데스다 연못, 그 안식일에 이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사람들은 예배도 안 드려요. 왜냐하면 그 안식일에 성전 안에 들어갈 수 없는 자들이 여기 모였거든요. 구역 외의 사람들이에요. 몸에 문제가 있거나 죄인이거나 죄를 짓거나 하면 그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거든요. 여기는 한마디로 지옥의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고 이 땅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내 몸이 성하지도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지옥에 떨어진 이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그 중에서 제일 문제가 있는 사람에게 접근한 것이 아니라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 이 많은 죄인들 중에 바리새인들 중에도 그런 사람이 없었는데 요 삼십팔 년 된 병자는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신 거예요.
사마리아 땅에 예수님께서 그 뜨거운 날, 그 제자들은 음식 구하러 마을에 들어간 사이에 일대일로 만나려고 사마리아 여자를 찾아오셨어요. 그 여자를 찾아오신 이유가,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신 이유가 이 여자 한 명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앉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많은 일들 속에서도 찾아오시지 않고 하나님이 그때가 왔을 때 우리를 찾아오셔서 그 예수님이 믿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영적 문제 심각할 때 그때 찾아오시면 못 알아들었을 거예요. 근데 많은 과정을 지나서 이제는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이제 안 되어질 때, 내 손을 놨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더라고요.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나는 이 속에서 구원받을 수 없는 평생 지옥처럼 살아가는 이 인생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이 베데스다 연못에 계속 물이 동하길 기다리면서 이제 그곳에 이번에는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올까 올까 평생 기도 제목이 그거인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시면 오셨는데 막상 이 병자는 딴소리를 하죠. 그 예수님, 그 구원을 시켜주실 그 분이 오셨는데, 그리고 직접 말씀하셨는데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근데 예수님을 못 알아보죠. 예수님을 못 알아보고 내 문제는 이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생긴 문제입니다. 이렇게 내 문제를 갖고 주님 앞에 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말에 개의치 않으시고 내, 내 들 것을, 내 침상을 들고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내 상태와 상관없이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를 그때에 구원하십니다. 이것을 구원이라고 하고 은혜라고 합니다. 나의 형편과 상관없이 쳐들어오십니다. 이것을 침노당한다고 합니다. 하늘들에게 천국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침노하는 것이다. 침노당한다고 하십니다. 내가 하늘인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들어오시는 그 사건이 침노당하는 사건입니다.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오늘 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나의 상태와 상관없이 주님이 쳐들어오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이 말씀 하셨습니다.
성경에서 영적인 것을 이해 못하면 이해 못할 사건들이 너무 많다. 현실에도 마찬가지다. 이 현실에도 영적인 문제를 이해 못하면 내가 왜 이 문제에 이 고통을 받으면서 평생 마귀의 종노릇 하면서 이 질병의 종노릇 하면서 살아야 하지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초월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시는 것이 이 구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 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는 우리는 죽어있는 자라 알지도 못해요. 내가 죽어있는지조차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이 초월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쳐들어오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 이것이 죄야. 이것은 나중에 아는 법이지요. 내가 죄가 무엇인지 사단이 무엇인지 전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 아, 내 안에 구원받지 못할 이 죄가 있었구나. 이것은 창세기 삼 장의 원죄 문제로 인해서 이 문제가 시작되었구나. 난 아담도 알지 못하고 사단도 알지 못하고 선악과도 본 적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구원을 받게 하시고 죄를 드러나게 하시면 아, 이것이 내 문제가 아니고 원래부터 있었고 이 아담 조상 때부터 있었던 이 문제라 나는 절대 죽었다 깨나도 이 문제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구나. 날 때부터 병든 자이고 날 때부터 죄인된 모습으로 태어나는 거구나. 날 때부터 지옥 갈 백성으로 나 태어나는 거구나. 이렇게 깨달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성장해 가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영세전 창세전에 나를 구원받기로 작정되어져서 지금까지 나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요것이 은혜로 다가와집니다. 은혜로 하나씩 하나씩 다가와질 때마다 야, 구원의 감격, 구원의 감사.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다가 또 핀토가 나갈 때가 있잖아요. 갑자기 기분 나쁠 때가 있잖아요. 왜 저런 말씀하시지 하면서 팍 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내가 어디서 구원받았는지, 아, 나는 하나님께서 질그릇으로 사용되어지려고 창조하셨는데 내 것이 깨지지 않으면 내 안에 있는 그 그리스도가 발견 안 되는 거구나. 내 안에서 내가 그리, 질그릇으로 깨어지는 작업이 이 작업이구나. 내가 열받을 필요 뭐가 있겠냐. 나, 내가 질그릇인데 내가 깨어져야만이 그리스도가 태어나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나타나는데, 그렇게 하면서 구원의 감격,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나는 지금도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이고 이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가 숨쉬는 자인데 어찌 어찌 만 달란트 빚진 자가 내가 지금 조금 아프다고 해서, 내가 좀 기분 나쁘다고 해서 주님 앞에 사태질 할 수가 있겠냐. 하나님의 구원이 이만큼밖에 안 하냐. 이 구원이 완벽한데 내가 조금 상처받은 거 가지고 질질 짜면서 나 이제 예배 안 드려, 교회 안 다녀 하면서 주님을 배반할 수 있겠느냐. 나의 구원이 그것밖에 안 되는가. 이렇게 묵상되어지는 시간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묵상 시스템이라고 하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집중할 수 없어도 오 분 잠깐이라도, 아, 내가 구원받은 자이지. 내가 저 꺼지지 않는 그 지옥에 들어가야 될 자인데 내가 그 속에서 구원받고 하나님께서 구원 주시기로 작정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셨지. 이것을 오늘 스가랴서의 말씀에서 잘 볼 수가 있, 있더라고요. 스가랴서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스가랴서 팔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칠 절 팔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구원은 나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내가 구원하겠다 하면서 삼십팔 년 된 병자에 찾아오십니다. 삼십팔 년 된 나면서부터 나면서부터 알지 못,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결심입니다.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전도자가 한 명도 나에게 복음을 얘기해 주지 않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열심이니까 어떤 식으로든 만물 통하여서든 하나님께서 구원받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작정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는 절대 놓치는 법이 없습니다. 지나가는 사람 한마디에 예수 믿으세요 하는 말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 한 통만 가지고도 구원받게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열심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에 저희들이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내가 하겠다 하는 일에 우리가 전도로 캠프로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열심이 내 안에 들어오길 소원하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나로 하여금 그리스도로 살아가고 그리스도로 하나님 증거하고 이 그리스도가 나의 인생의 최고의 가치구나, 이것을 깨달아지면서 예배의 자리에 오고 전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 전도 현장에 나, 나의 업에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 시스템으로 갖춰지길 원합니다. 이 말씀이 나에게 임하길 원합니다. 또 팔 장 십 절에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거주 저주가 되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하지 말지니라. 우리가 복 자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 달라고 구, 구할 필요가 없는 게 내가 복이에요. 내가 보는 것마다 복이고 내가 만지는 것마다 복으로 전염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곳에 사업이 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내 자체가 나, 내가 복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구원받아서 내가 복이기 때문에 내 가문이 이제 저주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은혜가 체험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집 가문, 가문은 계속 문제가 생겨서 삼재 걸렸고 계속 악의 연 반복이었어요. 우리 집은 사방에 부적이 있어서 계속 내가 문제 생기면 그 다음에 잠잠해지면 그 다음 다음 순서 다음 순서. 근데 사람의 눈에 가려져서 이것이 부처님이 지켜주실 줄 알고 항상 우리 부엌에다가 마루에다가 불경을 계속 틀어놨었거든요. 그리고 부엌에다가 촛불을 켜서 저랑 어머니랑 계속 불공을 드렸어요. 어머니는 하필 꼭 나만 집어서 나만 데리고 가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쫓아가서 계속 부처님 부처님 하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지금도 저는 좋아요. 불경 스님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다 보살하는 그 음성이 너무 구수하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세월을 지내왔습니다. 눈에 가려지니까 계속 문제의 연속, 집안에 문제가 계속 오는데도 부처님이 이것을 막아주실 것이다 하면서 계속 거기에 집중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봤어요. 근데 문제가 더 심각해져요. 계속 끊이지 않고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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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신의 문제까지 와서 또 집안에 이제 부도의, 부도 문제가 오고 또 자살의 문제가 오고 계속 이것이 끊어지지 않더라고요. 누군가 와서 그때 복음을 딱 전해줬으면 아, 이 문제가 하나님 떠난 문제이고 죄와 사단의 문제이다. 이 문제가 원인은 영적인 문제에서부터 출발됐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는데 이 하나님의 백성이 뭔가에 쫓아서 이 갈급한 심령에 하나님이 없으면 귀신 사단을 숭배할 수밖에 없는 우리 영적 존재로 되어졌는데 하나님이 없는 이 마음에 그 공고함에 종교로 우상으로 계속 집어넣는다. 이 문제로 인해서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계속 얻어맞는 인생으로 손만 들어도 때릴까봐 이 무서워서 이렇게 막는 두려워 떨고 있는 그 우상숭배에 각인된 것, 체질된 것, 이것 때문에 우리는 계속 시달리고 있었다. 우리는 베개도 세우지 못했어요. 문지방도 밟고 지나가지 못했고 우리 아버지가 어부이셨는데 나갈 때 아버지 잘 다녀오세요 이 얘기도 못했어요. 죽음에 대한 공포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그리고 여자는 밖에 먼저 나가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걸려요. 부엌에서 제사를 지내고 나면 문전상에 또 제사, 부엌에 먼저 그 귀신을 달래줘. 항상 우리는 귀신을 달래지만 그 귀신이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우리를 짓누르고 목을 조으고 계속 문제를 통해서 귀신이 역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사단의 문제가 계속 오고 있는데 이러다 보면 정신병에 걸려요. 항상 내 마음은 불안과 초조, 우울함, 그리고 평안이 없어요. 평안이 없어서 이 문제의 질병의 원인이 스트레스거든요. 정신병자들은 이 암에 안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스트레스가 없고 또 내 문제가 뭐 그냥 딱 뭐에 잡혀 있으니까 그냥 질질 끌려다녀요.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귀신이 그 생각을 붙잡아 버렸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스트레스 받는다는 것은 나의 것이 가득 차 있는데 계속 문제가 나의 것하고 이 세상하고 안 맞으니까 계속 이게 싸우, 싸우기 때문에 내 안에서 스트레스가 발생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질병이 오고 육신의 질병이 육신의 질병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계속 사고 사건이 터지지요. 그렇게 해서 신을 받는 사람이 있고 신이 아니고 귀신이죠. 하나님 외에는 다 신이 없기 때문에 신을 받고 여기에 노예가 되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마지막은 지옥입니다. 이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 이 영은 알지요. 나의 영은 압니다. 내가 지옥 백성이란 걸. 그래서 마지막에 지옥, 지옥 가기 전에 내가 얼마 안 되었다, 이제 죽을 날이 얼마 안 되었다 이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제 무덤을 향해서 내가 살 곳, 또 더 치열하게 막 분노를 표출하면서 얼마 남지 않은 이 땅에서 그것을 살기 위해서 이제 눈이 빨개져 가면서 살아가지요.
압니다. 내 영은 알아요. 내가 죽을 날이. 내 정신은 이것을 캐치 못해도 아, 내가 마지막에 지옥 갈 것을 알지요. 마지막에 돌아가시는 분 보면 몸이 빳빳하고 완전 새까맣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지옥을 먼저 영안이 뜨여서 지옥을 먼저 봐버리면 거기에 끌려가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이 고통을 생각해 보셨어요? 저는 이것만 생각해서도 우리는 내 현실에 내, 내가 뭐 불신앙할 겨를이 없을 것 같아요. 지옥에 끌려가지 않는다. 내 평생. 이것만 해도 구원의 감사, 구원의 감격에 평생 종노릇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구, 그 구원이 실제로 내가 믿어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이 사단의 종노릇 하는 이 문제가 계속 우리 후대에게 전달된다. 후대에게 전, 전달된다. 이게 진짜 비참한 일이죠. 그러나 성령에 충만하고 내 영이 하나님과 계속 깊은 관계를 누린다면 내가 특별히 하지 않아도 이 영은 전달되게 되었습니다. 귀신도 전달되잖아요. 귀신도 두 개의 사단이 역사하면 내 자녀에게는 네 개로 역사하더라고요. 왜? 남편의 그 가문의 영적인 문제랑 네 배로 역사해요. 내가 뛰어난 이 음란이 있으면 내 자녀는 더 큰 음란이, 음란이 있어요. 이것이 참 무서운 거죠. 그렇지만 내 안에서 이 가문의 저주를 끊는, 이 사단의 역사를 끊는 그리스도로 충만한 그 역사가 있으면 이것이 끊어져요. 반드시 끊어집니다. 영적인 문제는 전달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자녀를 살리는 방법은 내가 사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초월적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 이것이 이 말씀 속에도 있습니다. 스가랴서 팔 장 우리 이십일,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고 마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여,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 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한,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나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어저께 우리 목사님께서 이것을 말씀을 붙잡고 올리셨더라고요. 아, 이 말씀이 우리가 굳이 말 안 해도 사람들이 볼 것이다.
저 사람 붙들고 있으면, 저 사람 옷자락 붙들고 따라가면 살겠다 하는 거, 영적인 거 분명히 압니다. 우리를 계속 쫓아다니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저 사람한테만 가면 영적으로 편안해서 계속 달라붙거든요. 이것이 영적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뭔가에 붙잡혀서 끌려가고 있는데 우리만 하나님의 자녀, 이 그리스도로 충만한 자 옆에만 가도 뭔가가 그 영적인 거에서 벗어나고, 아, 뭔가 모르게 편안하다, 그냥 옆에만 있어주고 싶다, 이런 것이 느껴요. 우리는 이것이 전도인 줄 믿습니다. 내 가치를 증거하기도 전에 벌써 상대방이 영으로 깨닫죠. 이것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계속 보고 하나님의 이, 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이 가치를 증거하는 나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셔서 초월적인 하나님의 은혜, 왜 영적인 문제가 어떤 것인지, 어떻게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지, 또 종교 생활을 하면 어떻게 똑같이 망하는지 들여다봐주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초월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길 원합니다. 그 그리스도가 나의 삶 속에 아버지 은혜로 들어오길 원합니다. 나의 삶 속에 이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으로 왕으로 오셔서 가문의 흑암이 꺾이고 하나님.